여러분, 장동혁 의원 누군지 아세요? 장동혁. 제가 장동혁 의원이 누군지 검색을 해봤습니다. 장동혁 의원 잘생겼죠? 육십구 년생이고 재선 의원입니다. 재선. 판사 출신, 충남 보령시 마을에서 태어났는데 집안이 가난해서 급식을 먹을 수도 없어 점심시간마다 집에 다녀왔다고 한다. 어, 보령의 대창초등, 웅천중학교, 대청고, 서울대 불어교육과 팔십팔 학번, 서울대학교 사 학년 재학 중이던 구십일 년에 행정고시 합격해가지고 교육부 행정사무관으로 임용, 고향 근처의 부여고등학교 행정실장으로 근무. 이제 병역은 공군사관 후보생, 구십사 개월 임관, 공군사관학교 교관, 중위로 전역, 병역을 마쳤네요. 교육부 등에 있다가 구십구 년도에 사직하고 사법시험 공부를 해서 이천일 년에 사법시험 합격. 구십구 년 팔월에 사직했으니까 실질적으로 공부는 거의 이 년 만에 사법시험 합격. 머리가 엄청 좋은 사람이네요, 이 사람. 이 년 만에 사법시험 합격. 연수원에 들어가서 판사로 임명. 와, 공부 열심히 했네. 예? 사법시험을 저희 학교 다닐 때 한 삼 년 반 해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연수원에 가서 또 제일 성적이 좋은 사람들이 판사 되잖아요. 판사까지 되고. 야, 공부 잘하네. 머리 좋은 것 같아요, 이 사람. 정계 입문은 자유한국당으로 입당. 처음에 대전광역시장 출마를 선언했는데 컷오프, 이십일 대 이십이 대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김태흠 전 의원의 충남도지사 출마로 공석이 된 보령시 서천군 선거구에 국민의힘으로 전략공천. 그때부터 두 차례 지금 재선입니다. 그동안은 이 사람이 친한동훈 계열이었죠. 그런데 요 사진 기억나시죠? 요 사진. 요 사진 이후로 장동혁 의원은 음, 한동훈하고 빠이빠이 했습니다. 빠이빠이. 저 사진 저 안에서 무슨 이야기를 했느냐? 우리 당시 그 상황을 추정컨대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찬성하면 안 된다 라고 장동혁은 이야기했을 겁니다. 근데 한동훈이는 뭔 소리냐? 이번 기회에 그냥 잘라버려야지. 그 의견 충돌이 일어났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그때 최고위원을 사퇴했죠. 당대표 한동훈 시절에 최고위원 네 명 중에 가장 먼저 사퇴 의사를 표명. 그 결과 한동훈 체제가 붕괴되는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한남동 관저 앞에 찾아가서 윤석열 대통령 체포에 반대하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음, 그죠? 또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의 최초 메모를 알아볼 수 없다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중에 정확하게 사람 이름이 기재된 세 번째, 네 번째 메모로 갔다고 하는 것은 거의 진화론에서 얘기하는 단백질 덩어리가 사람으로 진화했다는 것보다 훨씬 더 믿기 어렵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대전에서 열렸던 세이브 코리아 국가 비상기도회에서 연설을 하면서 탄핵 정국을 전쟁에 빗대면서 이번 계엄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하나님이 승리로 이끌 것이다. 이 자리에 제가 있었습니다. 아, 그 자리에, 그 자리에 제가 대전 집회 사회를 봤거든요. 하, 그날 추웠어요. 그 롱패딩 입고 있는데 그늘이 져가지고 아우 추웠어요. 그날 정말 너무 추웠어요. 제가 막 콧물이 줄줄 났어요 그날. 근데 장동혁 의원이 올라왔을 때 제가 뭐라고 소개했느냐, 목소리가 굉장히 청명하신 분이다 이분은, 이러면서 제가 소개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사람 많이 왔었습니다. 그 대전시청 앞에. 그때 제가 연설을 무슨 이야기 하는가 들어봤죠. 제가 한동훈과 같이 움직였으니까 어느 정도 각성을 했을까. 응? 딱 들어보니까 아, 이 사람 이제 완전히 한동훈하고는 결별했구나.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제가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장동혁 의원이 일요서울이라는 잡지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인터뷰. 어제 이게 보도가 됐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뭐 인터뷰 기사가 엄청 깁니다. 긴데 제가 핵심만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뭐라고 하느냐? 국민의힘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느냐. 지난번 총선, 지난번 대선을 놓고 장동혁 의원이 뭐라고 했느냐. 국민의힘은 장기적인 전략이 부족한 정당이다. 그러면서 이재명 정권은 이번 대선이 끝나자마자 내년 있는 지방선거를 지금 준비한다고 난리인데, 그래서 부산 같은 경우는 전재수 의원을 해양수산부 장관으로 지명하는가 하면 삼 개 특검을 즉시 가동하면서 특검 이슈로 내년 지방선거까지 이슈화하면서 국민의힘의 아랫도리를 쳐서 지방선거를 거의 석권하려고 작전을 짰는데, 국민의힘은 이런 장기적인 전략이 부족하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응? 동의하십니까? 장기적인 전략 부족하지. 응? 그 다음 승리를 위한 결집력이 부족하다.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마지막까지 투표장으로 사람들을, 지지자들을 끌어모으는 그 힘이 부족하다. 음. 그래서 지도부가 자주 교체된다. 특히 미래에 대한 제시가 부족하다. 대안 제시는 여러분 오히려 민주당이 더 좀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뭐 가령 예를 들자면 있잖아요. 지금 민주당의 전략은 뭐냐? 경상도를 티케이하고 피케이로 분할시켜서, 분리시켜서 아예 대한민국 보수 정당을 티케이 자민련으로 만들려고 한다. 이게 작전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부산, 울산, 경남에 엄청 지금 공을 들이고 있는 거예요. 해양수산부 바로 부산으로 옮겨. 현대상선 에이치엠엠 본사를 부산으로 옮겨. 어? 엄청 지금 부산에다 공들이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전략과 전술이에요. 그게. 경상도를 쪼개버리려고 하는. 에? 거기에 대해서 짝대기만 꼽으면 당선된다는 국민의힘 경상도 국회의원들 뭐합니까? 뭐합니까? 제가 진짜 보고 있으면은 속이 천불납니다.
실현 가능성이 아직까지 있어 보이지도 않지만 이 부산에 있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대구에 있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태평양 바다가 보이는 부산항에다가 야구장 지어준다 안 합니까? 그러면은 막 난리 나는 거지. 어? 부산 사람들 야구 좋아하니까. 그리고 마산, 창원, 울산까지 이 지티엑스 같은 거 깔아준다. 그럼 무슨 생각하겠어? 야, 지티엑스 타고 부산 북항에 있는 야구장에 야구 구경하러 가면 얼마나 이게 낭만적이에요. 재밌잖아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민주당은 대응한다 이거예요. 근데 국민의힘은 뭐 하냐고? 에? 뭐 하냐고? 미래 대안 제시를 좀 해보라고. 그 장동혁 의원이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김동희님, 그 말을 믿나? 맞습니다. 속을 때 속더라도 그런 말을 들으면 기분 좋거든요. 응? 자, 그런데 기자가 이걸 또 묻습니다. 강경 보수층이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중도는 없다는 것인데 이에 동의합니까? 가령 중도 확장 이야기하는 거죠. 장동혁 의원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미국 같은 경우는 보수의 가치, 정통 우파의 가치가 명확하다. 그런데 우리 현실은, 한국의 정치 현실은 좌파들은 민노총에 종속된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은 확실한 방향성이 없는 우파 정당 이라고 국민이 느낀다. 그래서 이 당도 저 당도 싫다. 특정 정당이나 가치에 마음을 두지 않는 분들이 많다. 정당끼리 싸우면 중도층이 늘어나는 이유다. 그러면서 국민의힘이 자유우파 정당으로서 일관성 있는 가치관과 그에 맞는 정책들을 유능하게 보여주지 못한 결과다. 반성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국민의힘 앞으로 어떻게 쇄신해야 되냐? 이러니까 미래를 여는 보수, 미래를 준비하고 전진하는 보수여야 한다. 그리고 기자가 마지막에 딱 묻습니다. 여러분, 기자들하고 인터뷰하면요, 맨 마지막에 핵심 질문을 합니다. 앞에 하는 질문은 대충 이 분위기 잡는 질문이에요. 그럼 이번 전당대회 당대표 출마합니까? 딱 물었더니 뭐라고 했느냐? 제가 이걸 보고 아, 오늘 저녁 뉴스브리핑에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아직 전당대회를 나간다 안 나간다 결정을 한 것은 아닙니다. 고민하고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당을 위해서 제가 해야 할 역할들이 있다면 그 역할들을 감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출마한다는 소리지 뭐. 어, 장동혁 의원 출마합니다. 딱 보니까 전당대회 역할에 대해서 권유가 많은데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 정치적 타격이 크겠지만 정치인은 그런 거 피해서는 안 된다. 오케이. 장동혁 의원 출마하세요. 출마해. 육십구 년생이니까 나이도 좋네. 특히 이 대목, 이 대목. 한동훈과 결별하더니 장동혁 전한길과 탄핵 반대 집회 선다. 이게 한국경제신문 기사였습니다. 이게 언제 기사냐? 이월 이십일. 요 장면, 요 장면, 이 사진 기억하시죠, 여러분? 저 뒤에서 저 웃고 있는 저 모습 보세요. 저거, 저거, 저거! 대통령이 지금 탄핵 소추안 가결돼가지고 말이야. 당대표란 자가. 어휴, 정말. 장동혁 의원이 이 표정, 이 표정, 이 표정 원래 이 여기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어디 갔나? 이거, 이 표정, 이 사진, 이 사진이 유명하죠.
어? 저기서 한판 붙었네? 완전히 한판 붙었구만. 이거 아닙니까? 뻔하지 뭐. 아니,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찬성하면 안 되지라고 했을 거예요, 장동혁은. 근데 한동훈이는 뭔 소리야? 이번 기회에 잘 걸렸으니까 날려버려야지. 그 의견 충돌이 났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최고위원회에서 사퇴하게 되는. 그리고 그 이후, 이후 행보는 이런 식으로 탄핵 반대 집회의 연사로 서게 되는 이 과정. 이 과정이 최근 벌어진 장동혁 의원의 행보입니다. 여러분, 장동혁 의원에 대해서 음, 반응이 좀 좋네요. 저는 의외인데요. 오늘 장동혁 의원이 당대표 나온다고 하면 여러분들 어, 의외다 이렇게 생각할 텐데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장동혁 지지합니다. 지지합니다. 하여튼 이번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 여러분 다 보셨지 않습니까? 알곡과 가라지, 진짜와 짜가, 오리지널과 가리지널이 다 드러났습니다. 이제 다 압니다. 우리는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소수 정당으로 전락했지만, 추락했지만 얻은 게 있어요. 얻은 게. 뭐가 얻었냐? 집은 다 털리고 잘 살던 집에서 다 쫓겨났지만 그 과정에 어떤 자들이 배신자였는지를 다 알게 됐습니다. 근데 그 장동혁 의원은 그때 이걸 타개하기 위해서 그 추운 겨울에 뭐 대전은 물론이고 뭐 아까 찾아보니까 뭐 연설하러 많이 다녔더라고요. 탄핵 정국이 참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 정권의 몰락을 가져오긴 했지만 대한민국 자유우파가 회생할 수 있고 부활할 수 있는 씨앗을 뿌렸습니다. 육십, 칠십, 팔십 세대들만이 태극기 집회한다고 그렇게 레거시 미디어들이 태극기 집회라고 극우다 이렇게 폄훼하고 했지만 결국 천이십, 삼십들이 합류하면서 결국 대한민국의 민주당 지지하고 민노총 좋아하는 사공오공 세대를 딱 포위해버렸어요. 두고 보십시오. 십 년 안에, 빠르면 오 년 안에 대한민국에요, 트럼프 같은 대통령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왜? 어? 이건 이영풍 내피셜인데? 무슨 소리냐? 미국에서 미투 유행하니까 대한민국이 한 달 만에 미투 상륙해버리잖아요. 영국에 뭐 이러면 대한민국 바로 상륙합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칠십 년 전에 제일 지지리도 못 살던 그런 나라 아닙니다, 여러분. 미국에 뭐 어디 뭐 유행하면 바로 수입됩니다, 대한민국은. 자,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는 현상을 보세요. 트럼프, 트럼프를 미국의 씨엔엔이나 뭐 이런 좌파 매체들은 싫어하죠. 그걸 또 받아서는 우리 한국의 레거시 미디어들, 기존 기성 언론들은 받아 쓰지만 실제로 대통령 되잖아요, 트럼프가. 어? 대통령 되잖아요. 이번에 영국 개혁당 Reform United Kingdom, 그 정당이 수백 년 전통의 보수당을 대체해버리잖아요. 이게 뭘 의미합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에도 트럼프 같은 사람, Reform 유케이 같은 그런 정당이 분명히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지금은, 지금은 대선이 끝나고 얼마 안 되고 뭐 이재명 정권, 민주당이 의회를 완전히 장악하다시피 하죠. 지금 흥청망청 하잖아요. 야, 니 장관 가고, 닌 대통령실 수석 가고 뭐 아 좋다 좋아 이러죠. 그 오래 못 갑니다. 두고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나라의 트럼프형 대통령, 영국 개혁당, Reform United Kingdom 같은 정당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이미 전 세계로 유행하고 있거든. 응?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똑같이 유행하고 있는 게 또 뭔지 압니까, 여러분? 소위 말해서 유럽의 좌파 정당을 이끌었던 육팔 혁명 세대, 대한민국으로 치면 뭐 조희연이나 뭐 이런 세대들, 박원순 뭐 이런 세대들, 그런 세대들은 유럽에서 다 퇴출되고 있습니다. 지금 다 퇴출되고 있어요. 미국도 마찬가지잖아요. 피씨주의자들이 민주당 막 지져 퇴출되고 있잖아요. 퇴출. 응? 왜? 미국이란 나라, United States of America, 미국이란 나라, 또 유나이티드 킹덤, 어? 이런 나라의 본류, 나라를 세웠던 메인스트림이 그걸 용서를 못하는 거예요. 그거 안 되는 거지. 대한민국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러분? 공산당이 만들었어요? No. 좌익들이 만들었습니까? No. 대한민국을 만든 주류 세력은 육이오 전쟁에서 피를 흘리면서 나라를 지킨 우파 세력입니다. 대한민국은 우파의 나라예요. 어? 좌파 천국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그 과도기를 거치면서 덜커덩덜커덩 하고 있지만 결국은 천이십, 삼십 세대가 사십, 오십 세대 밀어낼 겁니다. 두고 보세요. 십 년 안에. 그러면 밀어내려면 지도자가 나타나야 되잖아. 크, 저는 그런 지도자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같은 강력한 strongmanship, strongman 리더십, Reform United Kingdom 같은 저런 혁신적인 보수 정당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이 뿌린 씨앗이에요. 그게 시간 금방 갑니다, 여러분. 오 년 두고 보세요. 나타납니다. 그런 지도자가. 하, 그런 지도자 나타나면 정말 정말 뛰어가서 무료 자원봉사, 어? 저는 할 겁니다. 또, 또 방송을 통해서. 자, 장동혁 의원이 출마를 할 것 같은데, 어, 보자. 팔월 중순이니까 다음 주나 늦어도 그 다음 주는 출마한다고 선언해야 됩니다. 왜? 최소한 한 달은 선거운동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응? 장동혁 의원 나오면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시겠습니까? 장동혁 출마할까요? 응? 장동혁 의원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되게 반응이 있는 것 같은데 상당히 놀랍습니다. 자, 국민일보 한번 보겠습니다. 김문수 전 대선 후보 원외 회동에서 뭐라고 했느냐? 내분 말고 야당답게 싸워야. 좋았어. 멘트 좋습니다. 싸워야 된다. 지금은. 응? 우리 김문수 전 대선 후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경기도 지역 원외 당협위원장 약 이십 명과 점심을 했는데, 이거 오늘 기사입니다. 오늘 기사. 이제는 국민의힘이 야당답게 싸워야 한다. 지금 내분에 휩싸일 시간이 없다. 외부에서 적극 싸워야 한다. 당내에서 내가 잘했느니 네가 잘했느니 소모전을 할 시간이 어디 있나. 좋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그 원내에 입성하지 못한 원외 당협위원장들에게 뭐라고 했느냐. 어려울 때일수록 기죽지 말고 낭망하지 말라. 선거와 정치는 믿음, 희망, 사랑이다. 나도 과거 삼 등으로 시작했던 어려운 선거에서 그러한 정신을 바탕으로 승리를 일궈냈다. 음, 참 좋은 말 하셨네요. 참 김문수 전 대선 후보는 내공이 느껴집니다. 그렇죠. 내공. 네, 큰 어른이죠. 제가 뭐 나경원, 조배숙 의원 저 동성하는 그 로텐돌에 가서 제가 국민의힘의 큰 누나들이다. 제가 이렇게 표현했더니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큰 누나들이죠. 거의 뭐 사선, 오선 의원들이니까. 큰 누나들도 그냥 큰 누나들이 아니고 지난번 겨울에 그 추운 겨울에 헌법재판소 앞에 그 완전 아스팔트 거기에 앉아가지고 어? 롱패딩 뒤집어 쓰고 밤새우고 피켓 들고 그랬잖아요. 그 큰 누나들이. 그러면 이 김문수 전 대선 후보 같은 사람은 뭡니까? 큰 형님 같은, 큰 어른 같은 그런 분이죠. 그래서 어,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는 많은 애국 국민들이 좋아하죠. 왜? 깔끔하잖아요, 사람이. 탈탈탈 털어도 파파미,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오고. 그 사모님 보세요. 설난영 여사. 그리고 자기 그 딸, 그 사위. 그런 사람들 정말 평범하게 살지만 우리 사회를 위해서 소중한 역할을 하면서 살잖아요. 응? 지금 뭐 저 장관 후보자라 나온 사람들 보세요. 뭐 정은경이는 뭐 아유 질병관리청장 하는데 신랑은 저, 저 마스크하고 진단키트 주식 사가지고 돈 벌고, 응? 중기부 장관 후보자라 무슨 뭐 주식을 그냥 뭐 재산이 거의 사백억 가까이 있는데 음란물 뭐 유포 혐의로 벌금을 천만 원 받고 뭐 저, 저런? 그러니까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장관 되면 됩니까, 여러분? 거기에 비하면 김문수 후보는 파파미, 파도 파도 미담이 나온다. 이런 훌륭한 인재들이 있잖아요, 국민의힘에. 이런 사람들이 권한을 쥘 수 있도록 도웁시다, 여러분. 응? 여러분, 김문수 전 장관도 좋아하시지만 장동혁 의원도 좋아하시네요. 여의도 스튜디오에 장동혁 의원을 한번 모셔야 되겠네요. 대구에서 며칠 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당대표 추대 촉구대회가 열렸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많이 모이시죠? 이 사람들은 누구냐? 청렴한 정치를 위한 국민연대라는 분들인데, 대구에서 김문수의 정정당당하고 깨끗한 정치는 오늘날 우리 시대의 요청이다. 대한민국의 역사와 국민의 진심이 함께하는 시대적 사명이다. 오, 국민들은 김문수를 부르고 있으니 거절하지 말고 국민들과 당원들의 손을 잡아주기를 바란다. 좋아요. 음, 한 천 명 정도 모였답니다. 천 명. 뭐 이렇게 지금 김문수 전 장관은 여기에 대해서 뭐 입장을 뭐 내지 않는데, 김문수 전 장관도 나오고 뭐 장동혁 의원도 나오고 좋아요. 일단 자, 그림이 좋습니다. 그림이 이렇게 해서 선의의 경쟁을 펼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야 한동훈 같은 어? 저런 세력이 활개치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